나비와 벌과 잠자리 그리고 파리가 모여서 서로 자기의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어, 나비가 잘난 척을 하며 이렇게 우아하게 날아다니면서 말합니다. 너희들 나처럼 이렇게 우아하게 날아다닐 수 있어? 그랬더니 벌이 지지 않고 어, 옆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들 나처럼 톡 쏘는 침이 있어? 그랬더니 잠자리가 아주 빠르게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자랑을 합니다. 너희들 나처럼 이렇게 빠르게 날 수 있어? 그랬더니 옆에 있던 파리가 심드렁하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야, 니들이 똥맛을 알아? 예, 우스갯소리죠. 예, 그런데 누구나 장점이 있고 강점이 있습니다. 누구나 자랑하기를 좋아합니다. 하다못해 이 파리가 자랑할 것이 없으니까 자기가 똥 먹는 거 그거 자랑을 하는 거예요. 누구나 다 자랑을 좋아한다. 그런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지요. 사실 뭐 남들보다 더 내가 잘하는 게 있고, 남들보다 더 뛰어난 것이 있고, 남들보다 더 많이 가진 것이 있다면 뭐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은 사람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내가 남들보다 좀 공부를 잘하고 똑똑해요. 그러면 그거 자랑합니다. 아, 내가 좀 똑똑하지 않아? 이렇게 자랑하지요. 내가 남들보다 좋은 직장에 취직을 했습니다. 아, 그러면 목에 힘을 주고 자랑을 합니다. 뭐 회사 배지를 이렇게 딱 달고 다니면서 내가 이런 회사에 다닌다. 이렇게 자랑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승진을 했다. 내가 회사의 과장이다. 어, 내가 뭐 전무다, 이사다. 이러면 아, 목에 좀 힘주고, 아, 내가 이사입니다. 이렇게 뭐 자랑을 할 수 있는 거지요. 세상의 성공을 자랑합니다. 세상의 명예를 자랑합니다. 세상의 권력을 자랑합니다. 나는 돈이 좀 많이 있다. 내가 돈이 얼마나 많은데 빌딩을 몇 개를 가지고 있고 내가 땅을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다. 이런 걸 자랑하는 사람들 가끔씩 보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의 외모를 자랑하지요. 내가 좀 잘생겼지? 내가 좀 멋있지 않아? 그렇게 자랑을 하기를 좋아합니다. 물론 뭐 건전한 자랑은 어, 들어줄만 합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과 내 자신을 어, 비교해서 자랑하는 것이 사람의 본성인 것 같습니다. 내가 저 사람보다는 좀 낫지 않아? 이렇게 그냥 이 정도 하는 게 아니라 내 자랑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깎아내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내가 좀 더 좋다, 내가 좀 더 멋있다, 내가 좀 더 잘생겼다, 내가 좀 더 돈이 많다, 이런 자랑. 물론 자랑을 하면 자존감이 좀 올라가는 것 같고요. 자랑을 하면 내가 좀 행복해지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참된 만족이나 참된 행복을 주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전무후무한 복을 받았다라는 솔로몬 왕이 있습니다. 솔로몬 왕이 말년에 전도서를 기록을 했는데 전도서 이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자기가 한 모든 일, 수고한 모든 것들, 이루어 놓은 그러한 업적들이 다 헛되고 이 땅의 것들 뭐 별로 그렇게 유익한 것이 없더라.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뭐 별로 자랑할 것이 사실 없는 인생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랑하기를 좋아하는데 그러면 무엇을 자랑할 수 있을까 이거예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자기의 공로나 업적을 과장해서 자랑하지 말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대부분의 사도들은 주로 이방인들을 중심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여러분 예수님 믿으십시오. 예수님 믿고 천국 갑시다. 이런 복음을 전하지요. 그런데 오늘 이 고린도 후서를 기록하고 있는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주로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물론 유대인들에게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합니다. 하지만 또한 동시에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것은요, 아마 어떻게 보면 사도들끼리 그렇게 협의를 했던 것 같기도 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구 절에 보니까요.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이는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바울과 바나바, 어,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가고 저들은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 이 사도들은 유대인에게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도 사도들은 주로 이 할례자들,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복음을 전하기로 하고 바울은 좀 더 어, 멀리 떨어져 있는 이방인들을 중심으로 어, 복음을 전하기로 어, 그렇게 결정을 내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어, 결정을 따라서 바울은 이제 이방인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린도라는 지역에 가서 어, 복음을 전해, 전하고 그 안에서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이 모여 세워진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의 교회를 세워놓고 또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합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또 다른 지역에 가게 되죠. 그리고 난 후에 아, 유대인들 가운데에 율법주의자들이 교회 안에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에 들어와서 교회를 어지럽게 만들고 어, 바울이 전한 것은 좀 잘못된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마치 자신들이 고린도 교회를 새롭게 세워가는 것처럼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야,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가 와서 여러분들이 믿음 안에 바르게 세워지고 있습니다 라고 자랑하기에 이르렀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 들어온 유대교 율법주의자들은 바울이 수고한 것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려고 남의 수고를 가로채는 나쁜 일들을 합니다. 그러면서 자기의 기준을 가지고 자기의 의를 자랑을 하기에 이르렀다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내가 이렇게 교회를 세워가고 내가 이렇게 했습니다라는 그러한 자랑이 그들 가운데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십이 절에 보니까 이런 얘기합니다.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고, 이 말은 자기의 기준을 가지고 야, 내가 이 정도로 훌륭한 사람이야. 야, 내가 이렇게 어? 교회를 세웠어 라고 자랑하고 비교했다는 거예요. 사람들의 칭찬을 받기를 좋아하는 게 사람의 본성이지요. 하지만 자신의 공로를 과장하거나 남의 것을 빼앗아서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공로를 가로챈다? 안 되는 거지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일들을 행하고 있습니다. 마귀는 사람들에게 잘못된 가치관을 심어줍니다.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아서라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나의 공로를 만들면 그것이 최고인 것처럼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또한 자기를 자랑하기를 좋아하는데 자기 기준을 가지고 자랑한다는 거예요. 내가 생각할 때, 야, 이 정도면 됐지. 야, 이 정도면 훌륭하지. 그러기 위해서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그 사람을 깎아내리는 거예요. 야, 저 사람은 돈도 없고 얼굴도 못생겼는데, 야, 나는 돈도 좀 많잖아. 얼굴도 잘, 잘생겼잖아. 이러한 자기 우월주의를 가지고 사람들을 깎아내리고 자기를 높이는 것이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거 좋은 거 아니지요. 결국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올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예를 들어 볼까요? 어떤 사람이 큰 병에 걸려갖고 시름시름 앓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에게 문병 가가지고 아이고 좀 어때, 몸이 괜찮아 그래놓고서는 자기 자랑하는 거예요. 나는 여태까지 한 번도 아파본 적도 없고 나는 맨날 건강해 이러면은 그 사람 듣고 뭐라 그러겠어요? 야, 저 인간이 나한테 문병한다고 와갖고 지 자랑만 하고 나는 지금 아파 죽겠는데 무슨 헛소리를 하고 가냐, 아마 이럴 것 같아요. 돈이 없어서 어? 때, 때, 때를 막 거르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앞에서는 다 돈 자랑하면 얼마나 꼴보기 싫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사람이 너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안에 그런 사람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가 없이 자기 자랑만 일삼고 관계의 어려움을 겪기도 한다는 것이죠. 자기를 자랑하는 것 아무 유익이 되지 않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내 기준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는 것, 이것은 마귀가 좋아하는 거예요. 이간질하는 거예요. 오늘 고린도 교회에 침투한 거짓 교사들, 유대교 율법주의자들은 자기의 기준을 가지고 바울과 자신들을 비교합니다. 야, 바울이 전한 복음은 잘못된 거야. 우리의, 우리의 복음이 맞는 거야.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면서 바울은 말도 잘 못한다. 바울은 자기의 유익만 취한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교회를 버리고 떠났다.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들이 교회를 아끼고 사랑하고 성도들을 위하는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행동을 합니다. 뭐 요즘 사람들이라고 다를까요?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개인주의가 팽배하고 어쩌면 자기 중심적인 삶을 요즘 사람들은 더 많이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남들에게 피해를 주든지 말든지 그냥 나만 좋으면 되는 거예요. 나만 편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더불어 살아가는 그런 세상 가운데에서 나만 좋으면 된다, 나만 편하면 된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면서도 왜 그게 어때서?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데 왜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자기 기준으로 자기 자신을 높이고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을 하고 나는 내 뜻대로 살아가면 그것이 가장 좋은 것이라고 생각을 하며 살아갑니다. 오늘 우리가 이러한 세상을 따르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서 그렇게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의 유익만을 추구하는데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그런 것들을 자랑하지 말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나의 자랑, 내 기준으로 내가 높아지려고 하고 다른 사람들을 깎아내리고 다른 사람을 병들게 만드는, 그래서 관계가 어그러지게 만드는 그러한 세상의 헛된 자랑을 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본문은 말하기를 다른 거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뭘 자랑해야 될까요? 복음의 증인의 사명이 우리에게 있음을 자랑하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실 바울은요, 자랑할 것이 좀 많은 사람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세상적으로 볼 때 소위 말해서 성공한 사람이에요. 뭐 요즘 말로 이야기하면 뭐 금수저까지는 아닐지라도 은수저 정도 아마 물고 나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 그런가? 예, 빌립보 삼 장에 보면 바울이 이런 얘기합니다. 나는 육체를 신뢰할 만하다. 어? 다른 사람들이 자기 육체를 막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것을 보면서 내가 어, 나도 어떻게 보면 자랑할 것이 있는 것 같다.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내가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 유대인들은요, 이 정통 유대인들은 아이가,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팔 일 만에 할례를 받는 게 율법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 이 말은 정통 유대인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바리새인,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는 사람입니다. 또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내가 흠이 없는 자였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자신이요, 율법의 의로 흠이 없는 자라. 무슨 얘기입니까? 나 율법 다 지켰다는 거예요. 지킬 수 있는 최선의 율법을 지키는 그런 사람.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볼 때에는 야, 저 사람 훌륭한 사람이야. 야, 대단한 사람이야. 아, 이렇게 어, 칭찬받을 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가말리엘 문하에서 이 바울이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우리가 잘 살펴보면 바울이 상당히 괜찮은 지위에 올라있던 사람 중에 하나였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적으로 볼 때 성공한 인생이었어요. 그런데 바울이 말하기를 내가 이런 것들을 배설물처럼 여기고 버렸다는 거예요. 자랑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을 향해서 하나님께 받은 복음을 향해서 나아가기 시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것들 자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것들은 언젠가 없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나 복음은 우리에게 영원히 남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 보면요, 바울이 아그립바 왕 앞에서 베스도를 같이 두고 거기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자기 자신을 변호하면서 과거에부터 있었던 자기의 일들을 쭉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루살렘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기 위해서 찬성 투표를 하였고, 대제사장에게 공문을 받아가지고 어, 다메섹으로 가서 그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기 위해 가다가 예수님을 만났다, 그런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자기에게 사명을 줬다는 거예요. 장차 많은 사람들에게 어, 나의 증인이 되어야 할 것이다, 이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것을 듣고 있던 이 베스도가 말하는 겁니다. 야, 바울 너 미쳤다. 너 공부를 너무 많이 해서 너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을 미치광이 취급을 하고 이상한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럴 때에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내가 말이 많든지 적든지 오늘 내 말 듣는 사람들, 나처럼 이렇게 지금 결박되어져 있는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면 좋겠습니다. 나처럼 예수님 믿고 나처럼 하나님의 백성 되면 좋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복음을 끝까지 전하는 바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향하여 나아가는 일에 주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기의 온 힘을 쏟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 복음을 전하여 성도들을 얻어 교회를 세우고 또 다른 지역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계속 감당했어요. 오늘 본문에 그거 고백을 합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요. 이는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너희 지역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너희에게 복음을 전했고 이 지역을 넘어서 또 다른 지역에 가서 내가 복음을 전하기를 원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에게 주신 이 복음 전파의 사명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요, 복음을 전할 사명이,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바울에게만 주어진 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복음 전파의 사명이 주어졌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예수님 그러셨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말씀을 따라서 사도들과 제자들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전해졌어요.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이 복음을 전할 사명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복음 전할 사명, 아이 복음은 나와 상관이 없어요. 아이 목사님, 나는 말도 잘하지 못하는데 무슨 복음을 전합니까? 아이고 나는 나이가 많은데 누구에게 가서 복음을 전합니까? 아이고 나는 배운 것이 별로 없는데 누구에게 가서 이야기를 합니까? 이런 이야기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아니요. 성경은 말합니다. 나이가 많든지 적든지 많이 배웠든지 조금 배웠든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말을 잘하느냐 말을 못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복음은 누구에게나 주어졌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한 자는 복음의 사명을 받은 자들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비록 가서 예수님 믿으세요, 뭐 교회 나와서 함께 신앙생활하고 천국 갑시다 이런 얘기 못할지라도 그냥 내가 있는 자리에서 삶으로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남들에게 아, 예수 믿으세요 이 말 못해도 괜찮습니다. 그냥 사람들이 알잖아요. 내가 교회 다닌다는 거. 야, 저 사람 보니까 야, 나에게 교회 가자는 말은 안 하는데 야, 저 사람 보니까 나도 교회 한번 가보고 싶다. 이런 얘기 들으면 되는 거예요. 남들에게 좀 악하게 하지 않고 복음 안에서 사랑을 나누게 되면 삶을 통해서 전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꼭 말로만 해야지 복음이 전해지느냐? 물론 말을 하면 더 좋지요. 그러나 때로는 삶으로 보여주고 때가 될 때에 복음을 전하면 더 효과적으로 복음이 전파된다는 거예요. 오늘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복음 전파의 사명을 받은 것을 자랑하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 안에서 우리가 자랑하고 주님 안에서 칭찬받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자랑할 것은 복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오늘 우리가 주 안에서 복음을 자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 침투한, 이 고린도 교회에 침투한 유대교 율법주의자들, 거짓 교사들은 자기의 지혜를 자랑했습니다. 자기의 명예를 자랑했습니다. 자기가 잘났다고 이야기했어요. 남들과 비교하면서 내가 저 사람보다 좀 낫고, 내가 저 사람보다 좀 훌륭하고, 나는 이렇게 의로운 사람이다라고 자랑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그런 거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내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백성 된 것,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가 된 것, 이것을 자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영생의 복을 받게 된 것, 이거 자랑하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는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랬어요. 여호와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혜로운 자, 너 지혜 자랑하지 말아라. 아, 내가 이렇게 지혜로워, 내가 이렇게 똑똑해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용사, 자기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어, 힘이 있고 내가 용맹스럽고 내가 전쟁에 나가면 이렇게 한 번도 진 적이 없다. 이런 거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기 힘 자랑하지 말라는 겁니다. 부자는 자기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아라. 내가 돈이 많다 이런 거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무, 무엇 자랑하라고 하느냐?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 하나님 아는 것 자랑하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알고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내가 구원 백성 된 것 자랑하라는 거예요. 여호와는 정의와 사랑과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 이거 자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이 복음의 핵심을 아는 것, 이것이 가장 귀하고 복된 것입니다. 이거 자랑하는 자가 주 안에서 자랑하는 자요, 하나님께 칭찬받는 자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칭찬받는 거 다른 거 아니에요. 나쁜 일하고 나쁜 사람에게 인정받는다. 뭐 얼마나 자랑하겠습니까?
자랑할 것 사실 별로 없죠. 근데 이런 거 자랑하는 사람 많이 있어요. 좋은 일하고 좋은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훈장받는 거, 이런 거 자랑할 만하지요. 근데 나쁜 일하고 아 나쁜 거 자랑하는 사람 참 웃기지 않아요? 근데 그런 사람 있어요. 여러분, 조직폭력배 막 이런 사람들 보세요. 네, 조직폭력배 막 문신하고요. 칼에 자기가 막 맞아갖고 상처 입은 거, 이런 거 자랑합니다. 그렇죠? 막 뭐 웃통 벗고서는 막 자기 문신 막 보여주고 자기가 칼에 맞아갖고 수술한 막 찢어진 자국도 이런 거 보여주면서 남들을 위협을 하는 거예요. 이게 자기의 자랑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그게 자랑스럽습니까? 그 흉터가 막 그런 어, 이상한 문신하고 남들을 위협하는 게 자랑입니까? 아니면 상이 군인 아시지요? 전쟁에 나가서 폭탄에 의해서 또 총에 의해서 뭐 가다가 어? 그렇게 전쟁 가운데 상처를 입은 사람 상이 군인이라고 하잖아요. 네? 전쟁에서 전투를 하다가 몸에 상처를 입은 사람들, 그 사람들 상처 자랑할 만하지요. 내가 나라를 지키다가 이렇게 상처를 입었다. 이게 자랑 아니겠어요? 여러분, 우리의 자랑은 무엇입니까? 예수님 믿으면서 세상의 것 자랑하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 백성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세상의 것이 우리의 자랑이 될 때가 있어요. 내가 예수님 믿고 부자가 되었다. 내가 예수님 믿고 어? 이렇게 좋은 권력을 누린다. 내가 예수님 믿고 좋은 직장에 취직했다. 아, 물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니까 그런 일이 가능하지요. 그러나 그것은 자랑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내가 예수님 믿고 구원 백성 된 것 자랑하고, 내가 예수님 믿고 과거에는 정말 세상으로 따라 살아가면서 세상의 것만 취하려고 했는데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났더니 세상 가운데에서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것, 그런 것 자랑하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에게 선하게 선을 베풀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고 가난한 자를 돌보아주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람들을 품어주는 것, 이런 것이 우리의 자랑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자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칭찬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자랑은 무엇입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세상의 것 자랑하지 말고 주님 안에서 복음을 자랑하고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이 된 것을 자랑하고 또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께 칭찬받고 상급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